자, 안녕하세요. 어, 토익기초 Part five Incomplete Sentences, 빈칸을 메꿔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The fax machine and the telephone, 빈칸이 있고요. 그 다음에 on separate lines. 이 문장에 지금 동사가 없죠. 음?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문장에 반드시 동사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동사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동사가 나와져 있습니다. 뭐 비동사니까 쉽겠네요. 근데 is일까 are일까요? 그러면은 the telephone이 있겠다. 그 다음에 the fax machine이 있겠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은 are이 되겠죠. 그죠? 근데 요거를 약간 이제 좀 변, 조금 변형을 시켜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어, 만약에 the fax machine and telephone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fax machine과 telephone이 하나로 되어 있는 한 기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뭐 is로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는 정답은 are. 그 다음에 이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attach this cable blank the computer. 자, attach this cable. Attach가 뭐죠? Attach. 첨부하다, 붙이다. 그래서 첨부하세요. 명령문이니까. 무엇 무엇을, 그 다음에 어, 어디 어디에 to the computer가 되겠죠. 그죠? 뭐 무엇을 this cable, 여기 this cable이다가 들어가겠고 뭐 무엇을 첨부하다. 그래서 something 여기 목적어가 들어가겠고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가 들어가니까 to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전치사 to, 그 다음에 the computer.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볼까요? We won't be able to sell this product. 우리는 이 제품을 팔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만약 if we, if we 뭐 한다면 don't price it, 가격을, 가격을 매긴다면. 자, 가격을 매긴다면 자, 뒤에 주로 문장의 끝에 들어가고 그리고 해석이 가격, 그것을 가격을 매긴다면 어떻게 가격을 매깁니까? 어떻게? 이거는 방법적인 부분이거든요. How. 그래서 그것을 뭐 그것에 대한 가격을 매기다. 어떻게? 어떻게? 경쟁력 있게, 경쟁력 있게, 경쟁적으로. 그 말은 경쟁력 있게, 뭐 경쟁적으로 또는 경쟁력 있게 그 문맥에 맞춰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경쟁적인, 경쟁적인 이렇게. Competition은 경쟁이고요. competitor는 마찬가지로 명사인데 이게 두 개가 다 명사인데 competitor는 경쟁자죠. 오알이 붙어 있으면 이거는 경쟁자. 자, 여기서 잠깐 좀 더 보완을 할 것이 price it competitive는 그냥 그렇게 외우시고 기억하시고 이 B번도 B번도 어, 좀 잘 나온단 말이지. B번 이 competitive 이것도 어, 앞에 동사가 어떠냐에 따라서 좀 달라요. keep이나 consider 잘 나오는 거, 고려하다, 여기다. 그 다음에 뭐 find 또는 뭐 leave, leave는 뭐뭐한 상태로 남다. 그러면 keep 뭐뭐한 상태로 있다. consider 뭐뭐라고 고려하다. find 뭐 find 뭐뭐라고 발견하다. 그 다음에 leave 뭐뭐한 채로 두다 할 때 뒤에 목적어 누구누구가 음? keep 그 다음에 our product 한번 넣어봤어요. keep our product 그 다음에 뭐뭐한 상태로 이렇게 할 때 이게 오형식이거든. 오형식 동사거든. 제 강의 오형식에 이것들 잘 정리를 이렇게 해놨는데 keep, consider, find, leave 이런 것들은 목적어 다음에 뭐뭐 목적어가 뭐뭐한 상태로 있다라는 말이야. 얘가 어떠한 상태로 있어. 경쟁적인 상태로 있다. 그래서 competitive를 여기서는 선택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외워야 됩니다. 이 구문을, 이 구조를 keep something 형용사, consider something 형용사, 그 다음에 find and leave something 형용사. 그래서 목적어가 경쟁력 있는 상태로 남아있다. 이거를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은 경쟁력 있게 뭐 남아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칫 이걸로 하기가 쉬워요. 근데 그거는 한국적인 해석이 그렇다 뿐이지 목적어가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아있다. 음? 컨디션으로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이렇게 접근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외울 때 요, 요 부분을 우리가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를 반드시 쓰거나 또는 뭐 명사, 이 명사는 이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완전히 같을 때, 이건 같다는 말은 지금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헷갈리는데 어쨌든 이거 완전히 같을 때 이렇게 명사를 쓰거든요. 그건 오형식 제 강의에서 바로 이렇게 어, 참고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제가 참고로 잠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이 토익 강의를 공부하다가 여러분들이 이런 좀 모자랄 때, 그죠? 갑자기 이렇게 뭐 목적격 보어 막 이렇게 나오고 명사, 형용사 이렇게 나오고 또는 이제 형용사에서 우리가 뭐 정말 수많은 형태를 보겠지만 아이엔지나 피피 이런, 이런 것도 형용사의 범주에 넣어주거든요. 근데 언제가 이렇게 나오는지 기초적, 기초적인 부분에 좀 더 가지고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토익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수많은 강의를 여러분들이 갑자기 막 헤매면 안 되니까 제가 뭐 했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다 알아듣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기본적인 basic을 이거 공부하다가 바로 찾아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basic을 다 만들어 놓고 지금 토익 강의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들에서 쉽게 실력을 더 보, 보완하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실력이 빨리 올라가는 거를 저는 체험을 했거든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The 뭐뭐 was concise. Concise는 뭐죠? Concise는 concise는 간결한, 간결한. 아이고. 그 다음에 effective는 이제 효과적인, 효과적인 이런 뜻입니다. 뭐가? 뭐가? 명사 자리니까 이게 지금 주어 자리입니다. 주어 자리. 우리가 문장에서 무슨 자리인지를 알아야 돼. 그 빈칸이 들어가 있으면은 최소한 무슨 자리인지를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어, 단시간은 안 되겠지만은 차근차근 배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동사 앞에 이렇게 괄호를 치면은 이거는 도치구문만 아니면은 음? 의문문이든 강조해서 도치하는 식만 아니면 무조건 이거는 주어 자리입니다. 그럼 무조건 주어 자리라는 말은 명사 자리라는 이야기야. 여기서 명사 어디 있습니까? 이러면은 present는 선물이라는 뜻이니까 presentation 발표 이런 뜻으로 이제 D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것도 동명사니까 어 어쨌든 어쨌든 명사의 어떤 그런 역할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presenting이라는 거는 동명사니까 그 동사적인 어떤 목적어가 있어요. presenting something. 그래서 뭔가를 표현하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그죠? present something. 뭐 그래서 뭔가 선물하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하든지 어, 이 뒤에 대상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대상이 없죠. 단지 딸랑 한 단어입니다. 그러면 한 단어를 쓰면은 뒤에 대상을 나타내는 목적어가 필요 없어? 그럼 presentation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뭔가 더 연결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단순히 명사만 써서 더 연결을 주어 자리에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어, 여기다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거는 presenting 다음에 바로 플러스 목적어가 나와줘야 되겠고요. 목적어가 V를 해놓으니까 자꾸 동사로 보이네. 그죠? 이런 식으로 presenting something. 그때 presenting something 이렇게 하면은 이때 앞에 the가 못 나옵니다. the가 못 나와요. 이거 왜 그러냐 하면은 present something은 뭔가 extend 쭉쭉 나가는 느낌인데 the를 해놓으면 딱 한정을 시키거든요. 한정을 시킨다라는 말은 the presentation of of something 이런 식으로 전치사와 명사는 이렇게 수식어구를 붙일 수 있는데 요 앞에 이렇게 어 그 뭐라 그럴까, 그 명사를 쓰고, 그죠? 이거는 뭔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해서 이 구분을 지을 수 있거든. 요때 딱 한 단어를 쓸 때 요 전명구에 이렇게 수식을 받을 때 요때 이제 the를 쓸 수 있는 것이지 동명사를 쓰면 the presenting something 못 합니다. 동명사를 쓰면은 이게 뭔가 쭉쭉 나, 나가면서 이렇게 연장이 되죠. 그죠? 그때 얘가 한정, 한정을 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한정사를 가지고 한정사를 쓰면은 이렇게 the presenting something 못해요. 그냥 presenting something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되는데 이거는 전명구는 이건 별개로 봐가지고 이 수식을 받고, 그죠? 그리고 요거 딱 한정이 돼요. 요 한정. 한 단위로 한정이 돼요. 그때 the 명사, of 명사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요거는요. 좀 쉽게 갈까요? Salaries must be increased. 이거는 increased uh, salary. 음? 그러니까 뭔가 증가된 이렇게 할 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Increased 이런 식으로 increased salary 또는 salaries 뭐 salaries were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어쨌든 salary가 뭐 증가되다 이렇게 할 때는 뭐 이런 다른 단어들, 증가하다 이런 단어들 서로 어울리는 것들 어, 여기서 increased가 정답입니다. 아, 근데 이제 또 하나 생각나는 게 봉급 인상이라는 게 있어요. 봉급 인상. 봉급 인상은 요거는 그냥 raise를 쓰면 됩니다. raise. Raise는 동사일 때는 무엇을 이제 증가시키다 또는 뭐 동물을 기르다, 그죠? 그래서 기다가 아니고 기르다 이런 식인데, 그러니까 raise 다음에 어, 동사일 때는 이렇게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겠지만 만약에 명사면은 명사면은 한 단어로 이렇게, 명사면은 이거는 봉급 인상 이렇게 해서 이거는 명사로 이렇게 쓰이고, 동사일 때는 무엇을 기르다 또는 무엇을 증가시키다 이렇게 해서 뒤에 어, 목적어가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알겠죠?